공지받다 웹사이트에 아니고 C번 C겠 이게 똑같아.
나는 시간이 돼 내일 오후에 초대를 받아들인다. 음, 그럴 수 있지. 나타낸다. 프로젝트 끝났다고. 음, X. 자, 그리고 만날 시간을 제안한다. 그럴 수 있지. 작업을 미룬다. X. 둘 중에 하나인데 C 정답.
그것은 팔 달러 한 시간에. 정답은 돈이 나왔으니까 이 번.
자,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여자분과 라고 말하는 순간의 의도. 그는 바쁘다. 정보를 주게. 바쁘다? X. 자, 알지 못한다. 어떻게 기계를 사용하는지. 그럴 수 있지. 자, 이 여자는 요구했다. 예? 조사 결과 요구했다. 엑스엑스엑스 완전한데. 자, 이 여자분은 confirm했다. Confirm할 수 있다. 이분이. 그럴 수 있지. B 아니면 D인데요. 저는 해야만 해. D로 가겠습니다. 이건 애매합니다.
그것은 한 시간이 일단은 질문이 어, 십팔 달러 한 시간에 뭐 이런 내용인 걸 봐서 뭐 돈에 관련된 거 같았고, 그래서 다른 보기들 해석해 봤을 때 C하고 D는 뭔가 내용이 상상이 안 됐고, A하고 B 중에 이제 오히려 돈이랑 좀 더 확실하게 이제 연관 있는 게 fee라는 단어가 나와서 B를 골랐습니다. 이거는 정답을 A로 골랐는데, 일단은 질문이 그 도시의 바쁜 부분, 바쁜 시간대라고 이렇게 좀 해석을 했고, 그래서 보기들을 봤을 때 어, B, C, D보다는 A, 그 A의 trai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기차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바쁜 시간대 뭐 그거 타는 걸 추천한다라고 A를 해석을 해서 B, C, D보다는 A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A로 골랐습니다.
안녕녀! 미친토익 리스닝 최윤 선생님입니다. 팔십사 번 문제는 유일하게 쌤이 듣지 않고 풀었을 때 틀렸던 문제였는데요. 자, 먼저 문장을 볼까요? 그것은 십팔 달러였었었어. 한 시간에. 자, 그럼 과거 시제고 이 문장 앞을 봐야 그것이 뭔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또 하나 시제가 과거구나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A번에 보면 오류를 나타내기 위해 그럴 수 있죠. 세모. 자, 그리고 서비스 비용을 설명하기 위해 그럴 수 있죠. 자, 그리고 추천한다. 일자리, 음, 일자리 추천은 얼마였었어? 애매하고요. 자, 칭찬해준다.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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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A와 B 중에 유추를 해야 되는데 백 퍼센트 듣지 않고는 풀 수가 없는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B를 정답으로 갔지만 실제 정답은 A였죠. 결국 이렇게 두 개 정도는 확실하게 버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A와 B 중에 고민을 하고 오답 확률을 줄이면서 정답에 가깝게 갈 수 있습니다. 아예 못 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면서 정답은 A가 되는 문제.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해요. 만약 음, 저기 이십 달러입니다. 어, 근데 십팔 달러라고 였었는데 라고 하면 오류가 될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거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아, 그거 말이야. 예전에 한 시간에 얼마였는데 그럼 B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문장 앞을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자, 다음은 팔십팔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생이 틀렸던 문제인데요. 이 문제도 굉장히 헷갈렸어요. 자, 문장부터 보도록 할까요? 팔십팔 번. You should speak with Miss Wilson. 당신은 저 여자분과 이야기를 나누셔야만 합니다. 라고 말한 순간의 의도, 반복된 것들 일단 버리고 너무 바쁘다 도움을 주기에. 어, 나는 너무 바쁘다 도움을 주기에. 그리고 두 번째, 알 수 없다 어떻게 기계를 사용하는지. 근데 일단 A번으로 가기엔 나는 너무 바빠 라고 하기에는 저분이랑 얘기하면 해. X. 백 퍼센트 답으로 가기에는 너무 강압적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면 이 여자분께서는 요청을 했다. 몇몇 리서치 조사들 달라고 요청했다. 리서치 조사 결과 달라고 했다. 엑스엑스 완전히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 여자분께서는 confirm을 해줄 수 있다. 업무 assignment, 배정에 대해서. 세모. 그래서 B 아니면 D가 고민이 됐을 텐데 should가 나왔죠. 그러니까 저분하고 얘기하셔야 돼요. 저분이 아세요라는 의미가 되면서 정답을 D로 갔습니다. B가 만약에 답이 되려면 저는 몰라요가 되면 why don't you? 저분과 얘기해보는 거 어때요? 이렇게 해서 조금 부드럽게 줬을 것 같은 문제. 이 문제 역시 B하고 D 중에 고르시는 게 맞고요. A와 C는 적절한 오답 소거를 통해서 정답의 확률을 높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구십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 따옴표 안에 문장에 It's in a busy part of the city. 그것이 뭔지 알려면 이 문장의 앞을 들어야 하는데 우린 안 듣고 푸는 거죠, 지금. 잠깐, 시내에 되게 복작복작 붐비는 부분 안에 있다. 이미 있는 거예요. 자, 사실 권하는 거, 추천하는 거, 상기시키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고요. 자, 첫 번째는 기차를 타라라는 거 그럴 수 있죠. 세모. 자, 그리고 지도를 가져가라. 근데 지도를 가져가라거나 붐비는 거랑 무슨 상관이지? X. 자, 세 번째, 사업체의 위치를 추천해주기 위해 그것은 되게 붐비는 곳에 있어. 그럴 수 있죠. 세모. 자, 그리고 D번에 보면 거절을 한다고요?
저녁 식사? 갑자기 엑스엑스엑스. 찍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 A와 C. 그러나 일단은 이미 위치돼 있는 거니까 아, 아마 자동차를 가져갈까? 아, 그거 되게 붐벼. 즉, 대중교통 이용해인 정답 A 확률로 가서 정답이 됐네요. 이렇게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거 두 개쯤은 버릴 수가 있고요. 고민되더라도 A와 C 중에 우리가 고민하는 게 정상이죠. 그러니까 듣지 않아도 힌트가 있다라는 점. 적절한 오답 소거를 통해 적어도 두 개는 버리고 두 개 중에 고민하면 된다는 점 기억하면서, 자, 우리가 못 들었다고 너무 당황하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엘씨에서 파트 삼, 사 총 다섯 문제 유추 문제 가 나오는데요. 오늘 전략을 이용해서 고득점에 가까이 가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안녕녀 하고 마무리할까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냥!